안녕하세요. 희스터즈 희령.
희스터즈 영입니다.
와! 이 언니 맞춘다. <laughs> 이 언니
저희 오늘 컨텐츠가 이상형 월드컵이에요.
이런 거.
아, 약간 철 지난 거 아니에요?
아, 철 지났는데.
어.
저희가 다시 유행시킬 거예요.
아,
아, 우리 자꾸 이런 거 하거든.
다시.
10년 전 유행했던 거 따라하기 막 이런 거.
아, 잘한다, 잘한다.
언니 평소 이상형이 있나요, 근데?
저 이상형 너무 확고해가지고 이동욱. 이동욱 씨 이걸 보신다면 연락 한 번만 주세요. 이동욱 씨.
아, <laughs> 왜 이렇게 귀여워?
다 봐, 진짜 많이 본다니까?
아, 진짜?
어, 막 다 찾아보고.
어?
뭐야.
아이. 전화 잠깐 바꿔야 돼?
아, 그러면 언니랑 나랑 둘이 하고 있을게.
아, 그래.
어.
여보세요?
오, 근데 남자 같은데.
아, 연락하는 사람이 있대요, 그래서.
아, 나 잠깐 밖에 나가서 받을게.
진짜로? 아, 이거 진짜 잠깐 착하게. 아, 남자친구 있다고?
아, 저, 네. 몰랐어요?
약간 이거 그냥 진짜 내가 약간 아, 요즘에 나 남자가 없어서 그런 거 아니고 약간 내 전남친이랑 좀 닮은 것 같아가지고 <laughs> 얼굴이.
언니 전 남자친구야?
어, 좀 닮은 것 같아.
어.
스타일이나 눈, 코, 입이 약간 아니 근데 진짜 아니 확신 아니고 약간 의심?
어.
약간 <laughs> 아니 나 진짜로 내가 요즘 외로워서 그런 거 아니고 진짜로 좀 약간 진짜 비슷해서 그래.
어, 취향이 비슷한가?
아, 그럴 수도 있어. <clears throat> 왜냐면 그때 같이 뭐지 TV 봤는데 딱 우리가 찍은 사람이 똑같긴 했거든?
아, 진짜요? 제 이름 뭐더라? 인가?
어? 아 진짜?
아, 알아요?
아니 설마?
어, 희령이랑 사귀었다가 요번에 다시 연락한다고.
아 진짜?
그러니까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는데 그 친구 잘 몰라서 17년도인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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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오.
그때 사귀었다가 다시 연락하는 것 같던데?
아. 어. 근데 17년도에 사귀었다고?
네.
음.
아닌가? 제가 듣기로는 그랬어요. 17년도.
17년도에 1년 얼마 약간 사귀고 1년 정도 사귀고 오래 사귀었네?
에에에에.
아닌가 보다 그러면은. 약간 왜냐면은 나도 17년도에 이제 개그맨 되기 전에 딱 만났던 친구라 가지고 이름이 맞는 거지?
아, 아니에요? 똑같이 생겼나?
아.
어.
시작 안 했고 잠깐 끊어가기로 해가지고
아, 안 했어? 아, 그러면 이상형 월드컵 뭐 이렇게 해볼까요?
시작해볼까요?
네. 여기 차은우 대 이준.
아 근데 나 이거 확실하게 정할 수 있어요. 바로 차은우지.
아, 차은우예요?
어.
어 차은우죠, 차은우죠. 약간 저는 눈이 약간 똘망똘망한 사람 좋아해요.
아,
이정재 대 최현욱.
21살, 25살 그거.
어, 맞아.
<laughs> 21살. 바로 이정재. 아 이정재?
네.
너 이상형 월드컵이 아니야.
아, 맞다.
<laughs> 다음은?
연예인만 나오는 게 아닌 거예요?
아, 아니, 잠깐, 다음.
조승우랑 얘는 누구냐?
잠깐.
조승우랑.
PPT를 본인이 만드셨어요?
예.
아 그래가지고 아니 근데 잠깐만 네.
아니. 이거는 다음.
아까 걔 아니야? 전화 오네?
어, 그니까 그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바로 찍어버리네. 어.
보내주다가 내가 그거를 잘못 넣었나 봐.
아니 근데 어떻게 아는 사이? 어떻게 아는 사이?
희령이 전 남친.
어.
전 남자친구.
어, 전에 사귀었는데 또 연락이 어떻게 갑자기 돼가지고 연락만.
어. 아, 사귀었었는데 요즘 연락 안 해?
어.
맞아.
어떻게 알아?
어떻게 만났지 둘이? 응. 내
어?
전 남자친구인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왜냐면 이름이 성이 특이한 편이잖아.
그쵸?
진짜로?
쌍둥이여도 이름은 다르잖아. <laughs> 그치?
아, 진짜. 언니 옛날에 만났었어?
쌍둥이여도 이름이 다르잖아. 어. 근데 나는 이게 정확하게 기억나는 게 딱 개그맨 되기 전에 조금 오래 사귀었어가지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아,
아, 둘이 취향이 같아서 같은 사람 만난 거 아니에요? 언니 아까 취향 비슷하다고.
아니 근데 같은 사람은 만날 수 있는데 내가 아까 들으면서 너무 이상한 거야.
네.
왜냐면 연도가 지금 너무 겹치거든?
연도가 겹친다고?
응, 내가 바로 되긴 되기 전이니까 너무 명확하게 기억난단 말이야. 그 걔 준비할 때 만났던 친구랑.
내가 정확히 언제 만났냐면 내가 16년도 한 8월쯤 만났거든? 그러니까 처음 사귄 게 16년도 8월에 사귀어서 한 17년 6월 전에 헤어졌어.
음, 음,
그러니까 여름 전에 헤어졌단 말이야?
음, 음.
그럼 언니 그 이후에 만난 거예요?
어, 그렇지. 그런 거지.
아.
몇 월에 만났어?
근데 너무, 나도 <clears throat> 6월쯤이어가지고, 왜냐면 내가 이제 생일이 6월이니까 난 너무나 정확하게 기억이 나는데.
그럼 언니가 좀 더 최신에 만났으니까 그 남자친구 정보를 희령이한테 좀 더 알려줘.
아, 뭐라고요? <laughs> 아, 얘 되게, <clears throat>
업데이트 취향을.
근데 지금은 여기랑 연락하고 있으니까 여기가 최신이겠지?
아, 진짜?
응. 너무, 연락하지 마.
아니, 나 연락 안 할게.
아, 어.
좀 그럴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난 괜찮지.
언니 혹시 커플템 같은 거 했었어요?
커플템?
티나 뭐 반지나 신발이나
커플템? 아, 그런 거 다 버렸지, 없지.
있으면 희령이 좀 주라고.
되게 쿨한 친구구나, 이 친구.
아, 어, 감사합니다.
너 쿨하다. 미국에 샀어? 어, 어, 어. 그치.
그래?
응, 응, 응. 같이 술 한잔 하자. 같이 만나가지고.
같이 만나서? 언니 가능해?
그런 <laughs> 아니, 둘이 잘 돼가면, 뭐 지금 뭐 아무것도 없으면 뭐 상관없지만, 만약에 잘 되더라도, 만나서 뭐 얘기할 수 있지 뭐, 그럼. 나도 쿨해. 그래, 그래. 왜 갑자기 왜 불편해져, 왜 얼굴이.
아, 아니, 나는,
아니, 이거는 의리랑은 상관없는 거야. 이거는 사람 마음이고, 마음 가는 거는 어쩔 수 없고. 아니야, 왜 불편해?
아,
왜?
나랑 언니 정도 사이면 내가 그냥 얘 쌩까는 게 맞잖아.
왜?
희령이랑 헤어지면 그때 내가 한번 소개를.
뭐라고?
뭐라고?
그거 안 돼요?
나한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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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필요 없어. 그래. 아, 전혀, 전혀, 전혀. 나는 만나고 싶은 생각 일절 전혀 없어, 전혀. 아무 마음이 없어. 난 걔한테 뭐 미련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상관없어. 만나도 돼, 만나도 돼, 만나도 돼.
것 같아.
괜찮은 친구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로.
그럼 사진 찍어서 희령이 피드에 올리고 해도 좋아요 눌러줄 수 있어요?
아, 누르지? 누르지? 아니, 누르지.
잘 어울려.
희령이.
댓글도 달아줄 수 있어요?
근데 댓글 달면 얘가 불편하지 않을까? 나 그래도 개그만 돼가지고 누군지 알 텐데.
아, 아.
알지 않을까, 얘도?
그럼 조승우예요? 아니에요?
어? 아, 조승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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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승우.
조승우 대, 아,
조승우 나 너무 좋아해. 진짜로, 진짜로. 어. 전화다, 전화다. 받아, 받아.
어,
아니면 같이 받을까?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아니, 나 모르겠어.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어.
너 왜 자꾸 나한테 척하라고 하는 거야? 어? 나 지금 일하고 있어.
아니, 이게 다 가은이 속이려고 하는 건데, 진짜 고마워. 같이 동참해줘서. 고마워.
어? 뭐야, 이게? 아, 그니까, 몰카야?
진짜 그 아니고 사진이랑 이름만
어. 아니, 근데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게 그래서 그 몰카인 거잖아. 오랜만에 내가 당했던 몰카. <laughs> 뒤통수 이렇게 맞을 줄 몰랐잖아? 아니, 근데 어떻게 내 전남친. 진짜 무섭다.
아니야, 근데 그분한테 허락 받고,
허락을 받았다고?
저랑 아는 사이여가지고.
응.
아니, 저는 몰라요, 심지어. 저는 잘 모르시는 분이고, 이 친구랑 알아가지고.
그치. 여기서 알면은 내가 알 텐데. 아, 어쩐지 갑자기 우리 집에 온다는, 갑자기 이상형이랑 토크를 왜 해? 진짜. 그러니까.